이천이십오 년의 마지막 주말, 드디어 한 해의 드라마 농사를 결산하는 그 연말 시상식 시즌이 돌아왔습니다.
네, 드디어 왔네요.
보내주신 자료들을 제가 쭉 훑어봤는데요. 와, 올해 지상파 삼 사, 특히 그 연기 대상 말이죠.
아, 그렇죠.
분위기가 정말 흥미롭더라고요. 방송사마다 성적표가 너무 달라서 이건 뭐 마치 세 편의 다른 드라마를 보는 느낌이랄까요?
하하, 정말 딱 맞는 표현이네요.
그래서 오늘은 이 자료들을 가지고 에스비에스, 케이비에스, 엠비씨 각 방송사가 지금 어떤 상황인지, 누가 트로피의 주인공이 될지, 또 그 이면의 숨은 속사정은 뭔지 한번 깊게 파고들어 보겠습니다.
네, 정말 파고들 게 많습니다. 자료들을 종합해보면 올해 삼 사 연기 대상은 음, 딱 세 가지 키워드로 정리가 돼요.
세 가지 키워드요?
네, 에스비에스는 풍요 속의 행복한 고민, 케이비에스는 예상 가능하지만 피할 수 없는 선택, 그리고 엠비씨는 고뇌 끝에 내릴 결론, 뭐 이 정도로 요약할 수 있죠.
와, 키워드만 들어도 상황이 그려지는 것 같은데요.
그렇죠. 시청률과 화제성을 모두 거머쥔 에스비에스부터 시청률은 있지만 화제성은 아쉬운 케이비에스, 그리고 뚜렷한 대표작이 없어서 고민이 깊은 엠비씨까지 정말 각기 다른 숙제를 안고 연말 무대에 오르는 셈입니다.
그럼 가장 뜨거운 격전지부터 시작해야죠. 자료에서 신들의 전쟁이라고까지 표현된 에스비에스부터 한번 볼까요?
네, 좋습니다.
올해 에스비에스 드라마 라인업 정말 막강했던 것 같아요. 보통은 좀 쉬쉬하기 마련인데 일찌감치 대상 후보 오 명을 전부 공개했더라고요.
그게 바로 에스비에스가 가진 자신감의 증거입니다.
아, 자신감.
네, 후보 한 명 한 명이 다른 방송사에 갔으면 어, 그냥 유력한 대상 후보로 바로 거론될 만한 인물들이거든요.
와.
근데 이게 흥미로운 게 단순히 이름값만 높은 게 아니라는 점이에요. 이 라인업을 보면 이천이십오 년 에스비에스의 드라마 전략이 아주 명확하게 보입니다.
전략이요?
네, 일종의 성공적인 포트폴리오 전략을 편 거죠.
포트폴리오 전략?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그러니까 각기 다른 시청자층을 아주 정밀하게 타겟팅한 작품들을 다 성공시켰다는 의미입니다. 한번 보세요.
네.
장르물 팬들을 위한 묵직한 스릴러가 있죠. 전통적인 시청률 보증수표인 로맨틱 코미디도 성공시켰고요.
아, 맞아요.
감동적인 스포츠 성장 드라마에 방송사의 상징이 된 프랜차이즈 시리즈까지 모든 바구니에 계란을 나눠 담았는데 그 모든 바구니가 다 꽉 찬 겁니다.
와, 그렇게 보니 정말 그림이 명확해지네요. 그럼 그 후보들 한 명씩 좀 뜯어보죠.
네.
먼저 스릴러의 신 고현정 배우, 사마귀, 살인자의 외출에서 보여준 그 사이코패스 연기는 정말 소름이 돋을 정도였어요.
아, 그렇죠. 정말 압도적이었죠.
그런데 자료를 보면 최고 시청률이 칠 점 오 퍼센트로 다른 후보들에 비해선 좀 낮은 편인데 이게 대상 레이스에서 좀 불리하게 작용하진 않을까요?
바로 그게 올해 에스비에스 연기 대상의 가장 큰 관전 포인트입니다.
아, 그게 포인트군요.
네, 압도적인 연기력과 작품성이 과연 시청률이라는 숫자를 넘어설 수 있는가?
고현정 배우의 연기는 단순한 수치로 평가할 수 없는 무게감을 가졌다는 평이 지배적이거든요.
음.
그리고 바로 그 대척점에 멜로의 신 한지민 배우가 있습니다.
아, 한지민 배우.
네, 나의 완벽한 비서로 최고 시청률 십이 퍼센트를 넘기면서 흥행과 호평을 동시에 잡았죠. 강렬한 스릴러냐, 달콤한 로맨스냐, 뭐 시청자들의 취향이 완전히 갈리는 구도예요.
정말 극과 극이네요. 그리고 또 다른 결의 감동을 준 후보도 있잖아요.
네, 있죠.
승부의 신, 윤계상 배우. 스포츠 드라마 트라이, 우리는 기적이 된다에서 그 괴짜 럭비부 감독 역할, 이건 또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트라이는 그 스토브리그의 성공 신화를 잇는 에스비에스 표 웰메이드 스포츠 드라마라는 상징성이 있습니다.
아, 스토브리그의 계보.
그렇죠. 윤계상 배우는 그 안에서 코믹함과 진한 감동을 오가면서 극의 중심을 완벽하게 잡아줬죠. 시청률 이상의 가치를 인정받을 명분이 충분합니다.
그러고 보니 모범택시 쓰리의 이제훈 배우도 빼놓을 수 없죠.
절대 빼놓을 수 없죠.
솔직히 좀 궁금한 게 시즌 쓰리까지 온 프랜차이즈의 주인공이라는 점이 수상에 얼마나 영향을 줄까요? 이게 올해의 연기력에 대한 상인지 아니면 시리즈를 성공시킨 약간 공로상 같은 성격이 되는 건지 좀 헷갈리거든요.
아, 아주 핵심적인 질문입니다. 오늘날 방송 환경에서 모범택시 같은 성공한 프랜차이즈 아이피는요, 방송사에게는 그냥 단순한 히트작, 그 이상의 자산이거든요.
자산이다.
네, 그래서 이제훈 배우에게 상을 준다는 건 그의 연기력뿐만 아니라 에스비에스의 가장 중요한 자산을 성공적으로 이끌어준 공로를 인정하는 어찌 보면 굉장히 전략적인 선택이 될 수도 있습니다.
아,
한 해의 연기를 넘어서 방송사의 미래 가치에 투자하는 그런 상징적인 의미를 갖게 되는 거죠.
상의 의미 자체가 확장되는 거군요. 마지막으로 복수의 신 박형식 배우는 가장 강력한 무기, 바로 시청률을 가지고 있네요.
맞습니다.
보물섬으로 유일하게 십오 퍼센트를 넘긴 십오 점 사 퍼센트를 기록했으니 이건 뭐 누구도 반박하기 힘든 성과잖아요.
그렇죠. 결국 에스비에스는 시청자들에게 질문을 던지고 있는 겁니다. 올해 대상의 자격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하고요.
음.
압도적인 연기력입니까? 대중적인 인기입니까? 작품의 완성도입니까? 아니면 방송사에 대한 기여도입니까? 누가 봐도 각자의 명분이 너무나 뚜렷해서 시상식 자체가 하나의 거대한 토론장이 된 셈이죠.
와, 듣고 보니 시상식 결과가 더 궁금해지는데요. 볼거리도 풍성하다고 들었어요.
네, 엠씨는 구 년 연속 신동엽 씨가 맡아서 안정감을 주고요. 채원빈, 허남준 두 신예 배우가 함께합니다.
아, 신동엽 씨가 또 하는군요.
네, 그리고 특별 무대로는 드라마 트라이의 배우들과 역주행의 아이콘 황가람 가수가 함께 꾸미는 나는 반딧불 무대가 예고되어 있습니다.
어, 드라마의 감동을 재현하겠네요.
그렇죠. 또 무용수 김우관의 오프닝 쇼도 준비되어 있다고 하니 기대하셔도 좋을 겁니다.
십이월 삼십일일 밤 여덟 시 오십 분 생방송입니다.
이렇게 풍요로운 에스비에스를 보고 나니까 다른 방송사 상황은 어떤지 더 궁금해지네요.
네, 이제 넘어가 볼까요?
자료를 보면 케이비에스는 정말 정반대의 상황인 것 같아요. 올해 지상파 삼 사 드라마 중에 최고 시청률 이십일 점 구 퍼센트를 기록한 작품이 있는데도 예측은 체면치레 시상식이 될 거라고 하네요.
네.
가장 높은 시청률을 가지고도 왜 이런 분석이 나오는 거죠?
그게 바로 케이비에스가 수년째 겪고 있는 딜레마입니다.
딜레마요?
네, 그 이십일 점 구 퍼센트라는 높은 시청률을 기록한 작품이 바로 주말 가족극 독수리 오형제를 부탁해거든요.
아, 주말극.
네, 케이비에스 주말극은 중장년층이라는 확고한 고정 시청층을 기반으로 늘 높은 시청률을 보장해줍니다. 하지만 그 성공이 음, 온라인 화제성이나 젊은 시청층의 폭발적인 반응으로 이어지지는 못하죠.
그렇죠.
성공은 했는데 그 성공이 그들만의 리그에 갇혀있는 듯한 인상을 주는 겁니다.
아, 시청률의 질이 다르다 이런 거군요. 그래서 유력 후보도 독수리 오형제를 부탁해 두 주연 안재욱, 엄지원 배우로 딱 좁혀지는 거고요.
맞습니다.
너무 예측이 가능해서 긴장감이 좀 떨어지는 느낌도 있네요.
그렇죠. 두 분 모두 정말 훌륭한 연기를 보여줬고 특히 안재욱 배우의 부성애 연기나 엄지원 배우의 맏며느리 연기는 중장년층의 절대적인 공감을 얻었습니다.
네.
하지만 문제는 이 작품 외에 케이비에스가 내세울 만한 카드가 마땅치 않다는 점이죠. 하반기 최고 기대작이었던 이영애, 김영광 주연의 은수 좋은 날, 이거 시청률이 삼, 사 퍼센트대 머물렀으니까요.
와, 톱스타들을 데리고도 실패했다는 건 더 뼈아프겠네요. 결국 케이비에스에게 남은 선택지는 뭐 하나뿐인 셈이군요.
네, 치열한 경쟁을 통한 축제라기보다는 주말극의 성공을 취하면서 공영방송의 체면을 세우는 아주 안정적이고 예측 가능한 선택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음.
다만 올해 케이비에스 연기대상에는 시청률 경쟁을 넘어선 아주 특별한 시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특별한 시간이요? 어떤 거죠?
바로 작년 대상 수상자이자 지난달에 세상을 떠나신 고 이순재 선생님을 위한 추모 무대입니다.
아,
원래대로라면 올해 시상자로 무대에 오르셔야 했는데 그럴 수 없게 됐잖아요. 그래서 이천이십삼 년 대상 수상자였던 최수종 배우가 대신 시상자로 나서서 고인을 기릴 예정이라고 합니다.
정말 의미 있는 시간이 되겠네요.
네. 선생님의 육십구 년 연기 인생을 돌아보는 영상이랑 후배들의 낭독도 준비되어 있다고 하니 아마 올해 케이비에스 연기대상의 가장 감동적인 순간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케이비에스 연기대상은 방송인 장성규 씨랑 배우 남지현, 문상민 씨가 진행하고 십이월 삼십일일 저녁 일곱 시 십 분, 에스비에스보다 조금 일찍 시작하는군요.
맞습니다. 같은 날이지만 아무래도 시청률 경쟁을 피하기 위해서 시간대를 조금 조정한 것으로 보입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엠비씨의 상황을 살펴보죠. 자료를 보면 케이비에스랑 비슷하면서도 십 퍼센트를 넘는 히트작조차 없다는 점에서 고민이 더 깊어 보여요.
엠비씨의 상황은 한마디로 정체성 찾기라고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정체성 찾기.
네, 젊은 층을 겨냥해서 다양한 장르를 시도하고 실험적인 드라마를 많이 선보였어요. 하지만 그 시도들이 어, 채널을 대표할 만한 강력한 한방으로 이어지진 못했죠. 최고 시청률이 서강준 주연의 언더커버 하이스쿨이 기록한 팔 점 삼 퍼센트입니다.
팔 점 삼 퍼센트가 대상 후보작 중에 가장 높은 시청률이라니? 와, 정말 고민이 깊겠네요.
그렇죠. 그래서 자료 분석에서도 누가 대상을 받을까가 아니라 엠비씨가 어떻게 상을 나눌까가 관전 포인트다, 이렇게 지적하고 있더라고요. 이게 구체적으로 어떤 의미인가요?
대상이라는 상의 권위를 지키기 위한 고육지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
뚜렷한 한 명이 없을 때 무리하게 한 명에게 상을 줘버리면 자격 논란이 생길 수 있거든요.
아, 그렇죠. 꼭 나오죠.
네. 그래서 공동수상을 늘리거나 혹은 배우 개인에게 주는 대상 대신에 올해 드라마상 같은 작품상의 권위를 높여서 모든 팀의 공로를 치하하는 방식으로 좀 영리하게 빠져나갈 수 있다는 거죠. 한 명의 얼굴을 내세우기보다는 올해 엠비씨 드라마는 모두가 함께 노력했다, 이런 메시지를 주는 거군요.
바로 그겁니다.
위기를 기회로 바꾸는 뭐 시상식 운영의 묘를 발휘해야 하는 상황이군요. 그래도 엠비씨 연기대상에서 기대할 만한 점이 있다면요.
아주 의외의 카드가 하나 있습니다.
오,
바로 축하 공연인데요. 록밴드 자우림이 데뷔 후에 처음으로 지상파 시상식 무대에 오릅니다.
정말요? 그건 정말 예상 밖의 소식인데요. 굉장히 파격적인 선택이네요.
그렇죠. 드라마의 성적은 좀 아쉬웠을지 몰라도 이런 섭외를 통해서 우리는 여전히 트렌디하고 도전적이다 라는 메시지를 던지는 겁니다.
아,
어쩌면 올해 엠비씨 연기대상에서 가장 화제가 되는 순간이 바로 이 무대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럴 수도 있겠네요. 진행은 안방마님 김성주 씨랑 배우 이주빈 씨가 맡고 삼 사 중 가장 빠른 십이월 삼십일에 방송되는군요. 밤 여덟 시 오십 분.
네, 맞습니다.
이렇게 쭉 정리하고 보니까 정말 삼 사의 상황이 한눈에 들어오네요. 누가 받아도 이상하지 않을 화려한 파티를 준비한 에스비에스.
그렇죠.
높은 시청률을 바탕으로 조용하고 경건한 가족 모임을 치러야 하는 케이비에스.
네네.
그리고 뚜렷한 주인공 없이 다 함께 즐기는 인디록 페스티벌을 준비한 엠비씨까지. 정말 각양각색의 연말입니다.
결국 연기대상은 그해 방송사의 드라마 성과를 비추는 거울이죠. 올해 그 거울은 에스비에스가 얼마나 영리한 전략으로 시청률과 화제성, 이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았는지를 명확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그 결과가 시청자들의 기대감으로 고스란히 이어진 거고요. 반면에 케이비에스와 엠비씨는 각각 주말극 의존도와 대표작 부재라는 해묵은 과제를 안고 새해를 맞이하게 됐습니다.
올해 연말 이 시상식들을 지켜보시면서 한번 이렇게 자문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한 해를 대표하는 대상의 자격은 과연 무엇일까? 가장 높은 시청률일까요? 가장 뜨거웠던 화제성일까요? 아니면 그 방송사의 정체성을 가장 잘 보여준 작품의 주인공일까요? 이천이십오 년 세 방송사는 우리에게 각기 다른 답을 내놓을 것 같습니다.